반갑습니다. 눈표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밥벌레 길들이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보스예요. 그럼 바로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죠. 초밥벌레는 어떤 거지? 자, 일단 초밥벌레를 잡으러 왔고, 이 맵은 뭐야? 잠깐만. 이거 뭐야? 초밥처럼 생기긴 했네? 잠깐만, 이 위에 붙은 게 김인가? 이거 너무 쉬울 것 같은데? 한 번에 또 길들여줘야 되는, 잠깐만. 굴러갑니다. 점점 빨라질 것 같은데? 잠깐만, 여기서 버섯 피해주고, 버섯만 피하면 되겠구나. 근데 길이 좁아갖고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, 한 번에 길들일 것 같은 느낌? 그런 느낌? 자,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자, 바로 가지고. 자, 이 정도야 뭐, 잠깐, 쉽게? 오케이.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도 많이 어렵진 않은데? 자, 좋구요. 바로 한 번에 커트 하나요? 컷! 오케이. 초밥벌레. 야, 아니, 김밥이잖아. 잠깐만. 이건 김밥이야. 초밥 아니야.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. 이거 김밥이에요. 초밥은 위에 얹는 거고 이렇게 둥글둥글 말리는 거는 김밥이죠. 딱 봐도 밥이고 안에 채소 들어간 김밥이에요. 아, 초밥이라기보다는 김밥이 맞는 것 같네요. 아, 뭔가 번역이 잘못된 느낌. 찰칵. 자, 특수고요. 이름은 뭐니? 김밥 없나? 아니, 이름을 김밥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나오겠지? 아, 어쩔 수 없네. 그냥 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초밥벌레를 길들였고요. 김밥벌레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거의 다 잡았을 때 초를 잘 치는 벌레입니다. 아, 초라는 말로 초를 잘 친다. 아, 확인. 이렇게 해서 초밥벌레를 길들였다는 걸 알려드리고, 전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죠. 안녕.